사도행전 구 장 사십삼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 사십삼 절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 사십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우리 새벽에 계속 말씀을 우리 나누는 중에 음, 복음 못 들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정확한 복음을 못 들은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현장을 놓고 우리 빈 곳, 소외된 곳 말씀을 주셨고, 오늘은 버려진 곳. 버렸다라는 말은 지난주에도 표현했지만 뭐 일부러 우리가 싫어서 버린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어떤 영적인 상태나 또 상황상 이렇게 완전히 복음을 듣지 못해서 있는 상황들, 또 그 사람의 어떤 외적인 부분이 어떤 아주 좋아서 또 반대로 어떤 이렇게 눈에 보이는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서 또 이렇게 복음을 전혀 들을 수 없는 상태 속에 있는 사람들. 자, 먼저 우리가 항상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불신자들, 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 백 퍼센트는, 불신자는 백 퍼센트 어디에 빠져 있냐? 이 열두 가지 문제. 열두 가지 문제를 한마디로 말하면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육 절에 하나님을 떠난 그 문제 속에서 계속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드러났든 안 드러났든 그거는 어떤 면에서는 상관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아, 우리의 기준으로 볼 때, 아, 저 사람은 참 잘 산다, 행복하다. 그건 우리 생각입니다. 그 사람의 영적으로는 하나님 떠나 있는 겁니다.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했습니다. 어, 목사님 훌륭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지금. 어이, 얼마나 바르게 살고 잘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뭐 그런 표현 쓰잖아요. 진짜 아, 저 사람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다. 어, 그렇게 괜찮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건 우리 생각입니다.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했습니다. 의인은 어, 많이 없다가 아닙니다. 의인은 별로 없다고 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많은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 떠났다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 떠났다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모든 불신자는 백 퍼센트 하나님을 떠나서 이 상태 속에 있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이요 마음에 딱 놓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다면은 이들에게 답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답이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 아닙니까? 이들에게 정확한 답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해요? 이걸 전도요 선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게 이거예요. 백 퍼센트 불신자는 창세기 삼 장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서 영적으로 죽어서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다. 그래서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한 가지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다. 여러분이 이게 그냥 우리가 늘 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 정말 아 그렇다라고 마음에 담겨지면 그때부터 전도 선교가 가장 가치 있게 보입니다. 그때부터 내 자신이 가치 있게 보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가졌다라는 것은, 이 답을 가졌다라는 것은요, 사실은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비교할 수 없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이 복음을 가지고 이 복음을 이들에게, 이 속에 있는 자들에게 전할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니까요.
그냥 우리가 밥 먹고 살다가 갈 그런 존재가 아니고 이 시대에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이 열두 가지 문제, 영적 문제 속에서 죽어가는 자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답을 전할 전도자로, 선교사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겁니다. 여러분, 이게요 지금 얼마나 가치 있는 일입니까? 이런 속에 있는 사람들 중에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어, 어제도 말씀 주셨는데 병든 자들도 있습니다. 또 가난한 자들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난 가운데 또 이런 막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겉으로 말할 때 어떤 육신적으로 좀 이제 도움이 필요하다, 뭐 복지 대상자다 그러죠. 그런데 정확하게 영적인 눈을 뜨면은요, 육신적으로 가난하고 질병 있고 무슨 복지 대상자가만 복음이 필요한 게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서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돈이 많지만요, 뭐 돈이 많은 뭐 이 부유층이지만요, 이 사람들도 똑같이요 영적인 문제 속에서요 고통당. 자, 영적인 문제라는 말은요, 하나님을 몰라서 마음이 허전하고 공허한 겁니다. 그걸 뭐로 채우는 거예요? 먹는 거로 채우는 거예요. 그걸 노는 거로 채우고, 그걸 술로 채우고요, 그걸 육신적으로 채우는 겁니다. 그 이번에도 뭐 방송 나온 거 보세요. 뭐 강남에 무슨 뭐 클럽에서 뭐 마약하고 그 연예인 한 명 나오는데 보니까 그 이번에 이민복 목사님 오셨던 그 팔라완, 거기가 주로 이렇게 막 관광 많이 가는 섬이거든요. 거기에요 뭐 생일 파티 한다고. 그, 그 생일 파티 하는데 어떻게 하냐, 한 지역 리조트 전체를 빌려가지고 그 돈이 얼마나 육억이래요. 생일 파티 먹고 노는데 할 일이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막 대단하다, 막 부럽다 그럴 게 없습니다. 그 사람이요 허전하고 공허해서 누가복음이요 십육 장 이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에 보면은요 매일 잔치를 했다 했어요. 그만큼 허전하고 공허한 겁니다. 여러분이요 이거를요 확실하게 봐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이요 이걸 보고 어 뭐 같이 막 뭐 부러워하거나 뭐 아니면 뭐 아 저 사람들의 모습이 막 참 좋아 보이거나 그런 사람들도 있다니까요. 저는요 이거 알고 나서 조금 더 좋아 보이지 않더라고요. 조금 더 그게 부럽지 않더라고요. 어, 어떤 사람들은 막 복음 없이 잘 사는 부부들, 막 복음 없이 막 행복하게 하는 그런 거, 그런 모습 보고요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 저는요 복음 모르고 어, 사는 뭐 사람들 보면은요 조금 더 이거 알고 나서 뭐 부럽다, 좋아 보인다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진짜 없어졌어요. 전에는 그런 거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도 있잖아요. 막 신앙생활에 목표가 뭐냐, 막, 막 남편하고 막 주일 예배 나오고 막 끝나면 막 예배 끝나면 같이 어디 막 산에도 가고 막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막 그 가족끼리 다 앉아서 예배 드리고 그거 그게 막 굉장히 부러워하고 좋아. 그게 나쁜 건 아닌데요. 이런 거보다 그런 육신적인 거에 막 다 마음 생각이 가 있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진짜 지금 복음 몰라서요, 이렇게 고통당하는 사람들이요 백 퍼센트라고 보면 됩니다. 복음 모르고 구원 못 받은 사람. 자, 이들 중에서 오늘 에, 사도행전 십 장에 나오는 고넬료 같은 사람, 뭐 이런 표현을 씁니다. 고위층, 갈급한 사람이죠. 그리고 좀 전에 얘기했던요, 이런 사람들, 연예인. 여러분 한번 연예인들을 전 생각해 보세요. 전 진짜 모습 보면요, 돈 많이 주고 연예인 하라기도 싫더라고요. 그게 여러분 할 짓입니까? 전부 사람들 눈 있죠. 뭐 하나 하면 막 글 엄청, 여러분 혹시 그 글 올린 거 한번 봐보세요. 아, 진짜 이상한 사람 많구나, 시달리는 사람 많구나. 그냥 뭐 자기 의견 올리면 되잖아요. 완전히요, 이게요, 완전 진짜 사이코고요, 정신병자들이요, 그런 글들을 올립니다. 어, 거기, 거기다 영적으로 연예인들 약하고 막 마음 힘들죠. 그러니요, 뭐 그 글 보고 자살하냐 싶은데요, 그만큼 시달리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게 다 공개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요, 어, 아시는 분들 알 거예요. 우리나라에 저렇게 막 이상한 술 문화 있죠. 막, 막, 막 몇시, 막 처먹고 막 폭탄 좀 마시고, 그 술 문화가 어디서 나왔냐? 이런 뭐 고위층들, 연예인들 여기서 다 나왔어요. 너무 힘드니까 막 그 독한 술을요, 막 하룻밤에 다 먹고요, 막 놀고요, 거기에 시간을 다 보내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요, 그러니까요, 뭐 이런 뭐, 뭐 운동 선수들 이런들, 뭐 전문인들 보세요. 이 사람들이요, 지금요 시달릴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사람들뿐만 아닌 아까도 얘기한요, 불신자들은요 전부 다 이 답이 없어서 시달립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다 구원받냐? 그건 아닙니다. 그렇죠. 이 사람들 중에 분명히 이런 사람 있다니까요. 이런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시간표에서 우리 편이죠. 이제 갈급한 상황에 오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요, 뭐 한 사람이요? 이렇게요, 예비한 사람. 분명히 여러분 주변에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없으면은 이래서 구원받을 사람이 없다. 그러면은 사실은요, 어 이제 지구 종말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뭐가 없어서 그러세요? 여기에 대한 마음이 없어서. 분명히 이런 갈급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중에 어떤 사람이 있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 중에 하나님께서 예비해서요, 복음을 받으려 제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에 담으세요. 오랜 진짜 결단하세요. 아, 내가 이 응답을 하나님 나도 받게 하십시오. 하나님 나도 이 축복을 누리다 가게 하십시오. 오늘 우리 메시지 때인데요, 시편 구십 편 십 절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유명한 말씀 아닙니까? 모세의 기도입니다. 우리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우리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허락하시사 나의 남은 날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그걸 기도한다겠어요. 우리의 인생이 칠십이고 팔십 사는데 진짜 우리의 인생이 가장 가치 있는 일에 쓰임받, 그 일이 뭐겠습니까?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요, 정말 마음에 딱 담으세요. 뭐 하다가 내가 갈 거냐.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 정확한 복음을 열두 가지 문제 속에서 죽어가는 자들에게 전하고 그들을 살리는 일에 하나님 내가 쓰임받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도 이런 진짜 전도의 응답을 보는, 체험하는 시간표를 달라고. 여러분이요, 제가 계속 지금 새벽마다 메시지잖아요. 정말 마음에 담기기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그게 오늘 말씀의 답입니다. 그게 여러분 한번 보세요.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는데 만날 수가 없어요. 베드로하고 이 이런 위치에 있는 고넬료하고는 만날 수가 없다니까요. 지금도 제가 무슨 고위층 연예인들 전문인들 전화번호도 모르고 만나려고 해도요, 만날 수가 없습니다. 만나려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럼 베드로도 그랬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 만나게 했어요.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아나니아가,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가 바울을 만났습니다. 도저히 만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누가 만나게 했어요? 하나님 만나게 했다니까요. 그럼 뭘 말하는 거예요? 이 전도는, 선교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잘한다 못한다 다 틀린 말이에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기 때문에 내가 진짜 이 답을 가지고 이 복음 전하는 이 일에 내 모든 것을 마음에 담으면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걸 보고 내 마음을 거기에 두면 분명히 이 전도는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분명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딱 정말 붙잡으세요. 이게, 이게 중요하니까 여기에 헌신해라 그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모든 시간표와 모든 계획이 어디에 있냐? 여기에 있다니까요. 그렇죠? 그럼 이걸 아 진짜 내 마음에 담고 있으면은요, 내 마음 중심에 두면은요, 하나님께서 문을 여세요. 그런데 한번 여러분 다시 보세요. 우리의 진짜 중심에 이게 있는지. 저는요, 전도 선교가 전에는요 늘 멀었어요. 말은 했지만 멀었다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요, 제가 제 마음에요, 복음이 아니면 안 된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거 아니면 어떤 인간도 안 된다. 어떤 사람도 안 된다. 제가 이게요, 제 마음에 딱 담기다. 아, 그렇다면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말해줘야겠다. 그게 내 마음에 딱 담기더라. 정말 딱 담기더라고요. 전도하러 어디 가거나 선교하러 간 게 아니고 가장 먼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이 정확한 사실을 말해줘야겠구나. 교회 다녀라, 뭐 예수 믿어봐라, 그런 얘기가 아니고 진짜 당신에게 답이 있다. 정말 당신이 들어야 될 얘기가 있다. 정말 당신 문제 해결하는 길이 있다. 여러분, 그게 정말 있습니까? 진짜 당신 예수 믿으면 된다. 당신 정말 하나님 만나야 된다. 그 말 여러분 진짜 해줄 수 있습니까? 그, 그게 있어야 돼요. 내 마음에. 아, 그냥 교회 가봐. 하나님 믿어봐. 좋아. 그 얘기 말고 정말로 저 사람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게 이 사실이 필요하다. 이게 다다. 이걸 내가 얘기해 줘야겠다라는 마음이 딱 있어야 돼요. 저는 솔직히 얘기할게요. 전에는 없었어요. 그냥 교회 다녀봐. 그, 그 정도고 하나님 믿어봐. 그럼 좋아. 그거였지. 정말 이 사람에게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게 필요하다라는 걸요, 사실은 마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요, 이 사실을 제가 알고 나서부터는요, 어떤 사람에게도 이 복음이 필요하다. 대통령에게도 이 복음이 필요하고 저 어려운 사람에게도 복음이 필요하다. 어려워서 필요한 것이 아니고 대통령이니까 더 필요한 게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는 복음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시간이 되고 시간표가 되면 이 복음을 정말 말해줘야겠다. 정확한 복음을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 손에 있으니까 내가 말해줘야겠다. 그게 제 마음에 딱 담기더라고요.
그때부터 사실은요, 어, 제가 이렇게 보면 말씀도 이해가 되고 예배도 되고 하나님과 이렇게 좀 맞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크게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결론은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서 말씀 운동을, 이 사람이 누구였냐? 오늘 욥바 지역에 있는 시몬이라는 사람, 무두장이 가죽을 가지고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저래 피장 시몬 그랬잖아요. 그리고 삼십육 절에 구 장 삼십육 절에 욥바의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구 장 십 절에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가 있더니, 이 베드로가 어느 집에 갔겠습니까? 아무 집에 갈 수 없잖아요. 이 베드로가 그 지역에서 전도 운동하는 제자의 집에 간 겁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이겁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여러분을 그 현장에 보내신 거예요. 그렇죠? 이곳에서 베드로가 정말 뭐 한 거예요? 기도한 거예요. 다시 얘기합니다. 베드로하고 고위층 고넬료가 만날 수가 없다니까요. 아나니아하고 바울하고 만날 수가 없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나게 했습니다. 이걸 볼 때 하나님은 정말 전도할 사람과 이 복음 받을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언제요? 기도할 때. 아, 그래서 전도 운동의 가장 중요한 시작이 뭐예요? 이겁니다. 기도 운동. 힘들어서 어려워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지난주 말씀처럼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모든 답을 다 가지고 그 답을 누리는 기도 속으로, 거기에 정말 올인한 사람. 그래서 그 어떤 이유도 없는 사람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세계복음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땅끝까지 이 복음 전하는 것. 이 이유를 가진 사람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세요. 여러분요, 분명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십칠 절에 이 이유를 가진 사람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오늘 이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여러분이 이 새벽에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오늘 기도하고 예배할 때에 하나님은 모든 현장에 역사하세요. 우리의 능력과 힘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정확하게 복음 받을 사람을요 만나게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요, 이 응답을 진짜 받아라. 올해는 이 응답을 정말 받아라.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여러분이, 아, 나도 내가 있는 현장에서 이 응답을 봐야겠다.
여러분요, 진짜 이 맛을 보면은요 정말 재밌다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게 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이 내게 사람을 붙인다니까요. 내가 복음 전할 사람을 찾아가는 게 아니고 제일 먼저 하나님 만나게 하신다니까요. 분명히 여러분이요 있습니다. 언제요? 내가 이걸 마음에 담고 인동 시작할 때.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하나 나옵니다. 그게 뭐냐? 사도행전 십 장 십오 절에 보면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그랬어요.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 베드로가 이 욥바에 있는 피장 시몬의 집에서 이제 정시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 거예요. 환상 가운데. 근데 그 보자기 안에 뭐 이제 지금은 그런 게 없는데, 우리는 그냥 그런 게 없는데, 안식교라든지 이스라엘은 지금도 구약을 가지고 이 완전히 율법을 만들어서 지킵니다. 그 중에서 먹어야 되는 음식이 있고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 있어요. 그게 구별돼 있어요. 근데 그 먹지 말아야 될, 자기네 율법으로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 그 그릇에 담겨서 내려오는 겁니다. 그때에 어 이제 소리가 있으되 십삼 절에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어라 하거늘 십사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할 때, 자기 율법을 가지고 얘기하는 그때에 소리가 있, 있으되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 뭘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내 생각이, 그걸 제일 먼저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이 전도운동하는 제일 중요한 시작이 뭐냐? 내 생각이에요. 오늘 베드로가 내 생각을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생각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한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 내 생각 속에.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제 아 진짜 저도 그렇고요, 우리의 생각 속에 자꾸 갇히게 돼요. 이 생각이 뭐예요? 이게 그릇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다, 다 담으세요. 내 생각을 가지고 미리 정해놓고 내 생각을 가지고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한다, 그게 아닌 정말 하나님의 언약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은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예수는 그리스도고 이분은 부활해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죠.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위로부터 내리는 힘을 얻고 그 힘을 가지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라고 나와요. 되리라. 이거는요, 하나님이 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것만 딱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뤄나갑니다. 올해는요, 정말 여러분 주변에 완전히요 복음 듣지 못한 사람들이 정확한 복음을 듣고 살아나는 그 응답의 역사가 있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가장 축복된 날을 허락하시고 먼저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중요한 제자와 함께 기도할 때에 정확한 복음을 들을 갈급한 사람을 만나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이 지역과 전 세계에 복음 받을 자들에게 정확한 복음 전할 전도의 문이 열려지는 최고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생각이 바뀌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최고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